안녕하세요. 캉대표TV 강대훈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생신을 맞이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 이벤트를 같이 체험하러 가시죠. 출발! 오늘은 저희 아버지의 생신을 맞이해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벤트는 저는 왕관하고 봉을 만들 겁니다. 자, 만들러 가시죠. 일단 밑에 일 층을 만드는 걸 할게요. 일단 돈 접기는 끝났고요. 오피피 봉투를 붙여가지고 돈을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개가 일단 완성이 됐고요. 이거를 일단 또 이어보겠습니다. 일단 열두 개는 됐고요. 아, 예상한 거 딱 맞네요. 이거 이 단은 할게요. 얘 연결할게요 또.
보시면 밑에 거하고 위에 거하고 일단 완성은 해놨고요. 네, 이걸 또 결합을 할게요. 합체. 뒤집어서. 자, 거의 맞았죠, 제 거는. 일단 여기 고정을 먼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고정을 이렇게 하고 돈 왕관 완성. 일단 씌워 놓을게요. 대충 이 정도 머리 될 것 같아서 모자 씌우는 케이스에 씌워 놓겠습니다. 오늘 만든 돈 왕관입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줄 겁니다. 저는 유성 매직으로 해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내일 드릴 왕관과 지팡이가 완성됐습니다. 그거 아빠 그거 써봐요. 써봐. 써봐. 진짜 돈이에요. 진짜 돈.
그러니까 진짜 돈인데?
왕관 봉. 기분 좋으세요?
돈인데 이거?
생일 축하드려요. 고맙다. 오늘 아버지 돈벼락 맞으셨네. <laughs> 오늘 이벤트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